여호수아 24장입니다. 오늘로써 여호수아를 마치게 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은 이제 아브라함이 100세 때 얻은 이삭이잖아요. 약속의 아들입니다. 사라가 90세 때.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줬고, 이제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해서 쌍둥이 야곱과 에서를 낳았죠. 그리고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이제 팔았고, 야곱이 그 장자권의 축복을 받습니다. 야곱과 에서를 줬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야곱이 12아들을 낳았죠. <clears throat> 그 중에 이제 요셉이 11번째 아들인데 형들이 요셉을 시기하여 그런 그 요셉을 애굽에 팔았고, 요셉은 애굽에서 그런 그 애굽의 총리가 되었죠. 바로의 꿈을 해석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온 땅에 기근이 임했을 때 이제 야곱의 남은 일행들이 애굽에 가서 살게 된 거예요. 그리고 애굽에서 번성해서 이제 그 히브리 민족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됐는데, 건너오다 그 히브리 민족이 이렇게 애굽에서 번성하니까 애굽왕 이제 새로 이렇게 등극한 바로는 요셉도 모르고 이제 그런 역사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는, 역사를 알았다 하더라도 실제로 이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두려워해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핍박하죠. 그때 모세가 태어나고 모든 남자아이는 다 물에 던져 죽여라. 나일강에 던져라. 그럴 때 이제 모세가 태어났는데 모세가 너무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그 부모가 그런 3개월 동안 숨기다가 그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나일강가에 띄우죠. 그리고 바로의 공주가 그 목욕하다가 그 상자 아이를 발견하고 자기의 아이로 이렇게 기릅니다. 그때 이제 유모를 구하는데 그런 미리암이 이렇게 보고 있다가 내가 유모를 구하리까 하니까 구해오라 하니까 바로 모세의 그런 그 엄마를, 친엄마를 유모로 이렇게 해서 모세가 자라고 또 바로의 왕궁에서 나중에 이제 이렇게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40세 되었을 때 모세가 자기 민족을 돌아볼 마음이 생겼고 자기 민족이 학대를 당하는 것을 보고 애굽 사람을 쳐서 죽였는데 그것이 탄로나자 이제 미디안 광야로 도망해서 40년 동안 양치기로 있다가 80세에 그런 여호와의 부르심을 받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구원자로 이렇게 애굽에 파견됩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출애굽하죠. 그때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이렇게 사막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렇게 인도하시고 또 그런 메추라기를 내려서 고기를 주시고 만나를 내려서 그런 일용할 양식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렇게 그 애굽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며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며 너희가 그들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다 하니라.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섬기고 누구를 따르고 있습니까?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저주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는 따르고 그를 섬깁니다. 그가 증거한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믿고 섬기고 공경합니다. 그가 보낸 성령의 인도를 따르고 성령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그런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를 내세운다든가 자기를 주장한다든가 인생이 자기가 이렇게 마귀의 교만을 알면서도 마귀의 교만을 따르고 교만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멸시하고 가난한 자를 마음에서 멸시한다든가 이제 이러한 모든 그런 악을 깨닫지 못하고 회개치 못하고 예수님을 믿는 데서 돌이켜서 자기를 섬기고 자기를 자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거잖아요. 또 이 세상의 재물을 따르고 재물의 마음을 빼앗기고 그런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거잖아요. 주께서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바라보는 마음이 아니잖아요. 또 이 세상의 출세와 이 세상에 썩어질 것에 마음을 다 빼앗기고 산다면 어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라 할 수 있겠습니까? 탐심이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마음에서 진실로 믿고 의지하며 사랑하는 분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까? 아니면 이 세상에 부귀영화거나 혹은 자기 자신입니까? 누가 여러분 마음에 누가 계십니까? 누가 있습니까? 무엇이 있습니까? 마귀나 죄가 있다면, 탐심이 있다면, 세상의 부귀영화를 추구하는 그런 마음의 욕심과 탐심이 있다면 여러분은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마음의 그런 중심에 있다면 여러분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목숨이, 육체의 인생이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있다면 여러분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자기를 부인하고 참으로 중심에 그리스도를 모시고 그리스도로 충만되기를 간구할 때 우리는 영으로 주와 함께 살아서 영생을 누리는 자로, 영생 복락을 누리는 자로 이렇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너희도 오늘날 섬길 자를 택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백성들이 우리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이렇게 이제 했는데 18절에 여호수아가 예언합니다. 19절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이것이 율법이에요. 율법은 이스라엘에게 그런 모든 은혜를 베푸시고 난 이후에 너희가 여호와를 잘 섬기면 복을 누리겠지만 만약에 여호와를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면 그런 멸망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이 예언대로 다른 신을 따르고 다른 신을 섬김으로 마침내 멸망하게 되었고 수천 년 동안 나라 없는 백성으로 떠돌다가 1948년에 그런 국가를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유다 베들레헴에 육신이 되어 오신 것이죠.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어떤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주님을 믿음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존재가 돼서 주님과 연합하여 하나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자기를 주장하고 마귀를 따를 것이냐, 아니면 주님을 의지하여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의지하여 주님을 따를 것이냐. 이제 그것을 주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믿는 자는 주님과 연합돼서 주님을 따르고 성령의 인도를 따르겠죠. 그러나 그 마음에 자기를 숭배한다든지 또 어떤 마귀나 죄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사람은 마귀나 죄를 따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귀나 죄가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1절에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아직도 이스라엘 속에는 이방의 신들이 가득했나 봐요.
그러니까 아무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명령하고 말씀을 해도 이방의 신들이 곳곳에 있고 그것을 이스라엘은 치워버리기를 망설이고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저와 여러분도 이와 같은 모습이지는 않습니까? 마음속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어요. 가나안 땅에 일곱 족속이 있잖아요. 멸해야 될. 근데 그들을 쫓아내지도 않고 이제 그들이 강성하다는 이유로 그러면 이방 문화들을 받아들이고 섬기게 되고 여호와께서는 그것을 금지하셨는데도 그와 같이 오늘날도 온전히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육체와 함께 그의 탐심과 정욕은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나는 율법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죽었나니. 이러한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온전히 그런 육체의 마음속에 있는 일곱 가지 가증한 것들, 교만과 뭐 살인과 악한 마음, 음란과 뭐 이런 거짓과 그런 것들을 완전히 버려야 되는데 적당하게 예수님을 믿고 있지는 않느냐 그 말입니다. 그런 것들을 쫓아내지 않아요. 온전히 회개하지 않아요. 옛사람을 그대로 적당하게 붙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거기서 쓴뿌리가 나고 부패하게 되고 그것이 가시가 되고 올무가 돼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이왕에 예수님을 믿을 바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악한 것들, 악한 생각, 악한 감정 이런 것들을 살펴서 완전하게 뿌리 뽑아 버려버립시다. 완전하게 쳐서 멸하고 그것이 자기를 완전하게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로만 충만되어 되기를 간구할 때 우리는 영으로 거듭난 존재로 주님 안에 충만되어진 존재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늘의 영광을 보이고 그것을 얻도록 주께서 말씀하시지만은 오늘날도 육체의 그 옛사람을 버리지 못해가지고 육신의 나이를 따지고 육신의 짐승의 띠에 속하고 점장이를 따르고 육신의 생일이나 축하하고 육신의 혈통에 매어가지고 그것을 벗어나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진실로 거듭난 주님의 생명을 가진 존재로 살기를 머뭇거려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 기적을 이적을 체험하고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그랬지만은 그 땅에 남아있는 그런 족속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화친하여 섬기고 그 이방 문화를 받아들이고 이 이방 신들이 가득하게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말하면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겠다고 할 때는 자기의 인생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육체의 인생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될 인생인 것을 인정하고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바로 저주받고 죽어야 될 죄인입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영접할 때에 그 내가 죽는 것입니다. 죽었습니다. 그러므로 온전히 육체 안에 있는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으로만 충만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함으로 이 육체의 남은 생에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인생이 되고, 또 그 주를 영접함으로 저와 여러분은 주와 함께 죽었을 뿐만 아니라 함께 장사됐고 함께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영으로 주님과 함께 살아서 하늘로 올려지고 하늘에 앉혀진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이 육체 안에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늘에도 내가 있고 이 육체 안에도 내가 있습니다. 하늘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내가 있고 이 육체 안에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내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을 믿는 자는 믿음으로 남은 육체의 인생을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주의 뜻을 따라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모든 이방신들을 치워버리라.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까? 아침에 일어나면서 저녁에 잠들면서 주님보다 더 우선시하거나 그것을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것이 우상입니다. 온전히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기를 간구해서 주님을 따르고 성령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clears throat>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clears throat> 백성을 <clears throat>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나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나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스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수아가 죽고 여호와 그 뒤에 남은 장로들, 여호수아가 행한 모든 일들을 기억하는 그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은 여호와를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 다음 때에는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이방의 신들 문화를 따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참 비극적인 일입니까? 이렇게 큰 구원을 이루신, 행하신 여호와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잊어버린 것입니다. 역사를 잃어버린 거예요. 역사를 잃어버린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세상 말에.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끊임없이 성경을 읽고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역사를 기록하면서 나를 인도하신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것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인지를 분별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32절에 또 이스라엘 자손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야곱이 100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이렇게 요셉과 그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의 죽음으로 여호수아서는 마쳐지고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교훈하시는 것은 우리 아버지께서 그런 허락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해서 성령의 권능을 의지해서 그 땅을 정복해야 되는 책임은 이스라엘에게 남겨졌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천국을 침노한 자는 빼앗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과 하나님 나라의 유업과 하나님의 자녀가 그런 유업을 약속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거예요. 그런 모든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권세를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으로 성령을 보내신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성령께 의지하고 기도해서 성령으로부터 오는 그 권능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고 성령의 인도와 가르침을 받으면서 이 땅에 있는 남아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면서 우리 자신이 이렇게 강자로 성장해가는 것입니다. 더욱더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이 성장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주님으로 충만하게 되고 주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그런 영광의 존재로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러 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그것을 이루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나 이제 예수 믿고 거듭나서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으니까 다 됐어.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성장하기를 힘쓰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의 믿음에 이르도록 힘써서 내게 맡겨진 일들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어받아서 그것을 경영할 수 있을 것이고, 또 마귀나 원수의 세력과 싸우면서 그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비로소 그때야 비로소 우리의 믿음이 인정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예수를 믿음으로 하늘에 신령한 모든 복을 다 받았지만은, 그 영광을 우리가 받았지만은, 약속을 받았지만은 우리의 믿음이 그것을 받아 누릴 만큼 이 땅에 남은 육체의 삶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영광은 주님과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순교의 영광이고, 그 다음에 영광은 복음을 위하여 헌신해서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는 그런 영광이고, 그 다음은 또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또 믿음으로 승리하며 사는 그런 영광이겠습니다. 세상과 죄와 마귀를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그런 영원한 별처럼 빛나는 영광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모든 진리에 약속된 성경의 약속을 믿고 그 영광을 믿고 그 영광을 받은 자답게 이 땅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정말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자기를 비워서 육체가 돼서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신 주님을 본받는 그런 믿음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 때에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예수를 믿고 거듭났으니까 그런 모든 것이 내 것이다라고 믿었지만은 이 믿음으로 이 땅의 삶을 살지 못하고 그 믿음을 배반한다면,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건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러니까 믿은 자답게 정말 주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행하고 자기를 낮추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주님께 충성한 자가 되고, 정말 부활 승천하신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증인으로서, 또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의 증인으로서 사랑으로 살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예수의 이름을 전파하며 증거하며 사는 삶을 살 때에 그 믿음이 온전히 성장하고 성숙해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평생 갚아도 갚을 수 없는 1만 달란트, 한 달란트, 금 한 달란트는 아마 요즘의 시세로 한 1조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도저히 인생으로서는 갚을 수 없는 빚을 탕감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정말 인생이 기쁘고 즐겁겠습니까? 그런데 500데나리온 혹은 100데나리온 조그마한 그런 이렇게 몇 년치의 월급을 이제 못 받은 그런 경우를 의미하겠죠. 그 돈을 친구에게 빌려줬는데 이게 갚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을 딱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인생이 얼마나 고달팠겠어요. 그런데 그런 몇천만 원 안 되는 돈을 이렇게 빌려가서 갚지 않는 친구가 너무 미웠고 힘들었겠죠. 딱 보니까 1만 달란트 탕감받은 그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그 친구의 목을 잡고 갚기까지 옥에 가두었다는 것입니다. 그 소식을 들은 그 주인이 어떻겠습니까? 그 사람을 불러가지고 너도 너의 그런 빚을 탕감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있으라 하고 그 빚을 다시 추징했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를 베풀 때에 그 은혜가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그 사는 그 열매로 그들을 주님은 판단하신 것입니다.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그래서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을 믿을 때 모든 은혜를 다 주셔요. 그런데 그 은혜를 받은 자가 믿음으로 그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함으로 산다면 믿음으로 살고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것이죠. 용서하며 살고 사랑하며 살고 복음을 전하며 살고 증거하며 살고. 그러나 예수를 믿으면서도 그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은 아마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기만 천국 가면 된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지도 모르겠죠. 그런 사람이 천국에 있는 걸까요? 예수를 진실로 믿은 자일까요? 또 예수를 믿으면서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 진실로 용서받은 사람일까요? 용서받지 못한 사람일 것입니다. 진실로 예수를 믿은 자가 죄악에 마음을 빼앗기고 살까요? 그는 예수를 믿은 자가 아닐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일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 교회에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과 너무 짝하여 이 멸망을 받을 이스라엘처럼 이방의 신들을 이렇게 품고 살고 이방의 문화에 젖어서 살고 거기에 세상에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교회에 이렇게 딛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오늘날 이 여호수아를 이렇게 마치면서 진심으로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모든 거짓과 악한 탐심과 악을 다 제거해버리고 그것이 옛사람의 나라고 하는 것과 결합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를 부인해야 돼요. 온전히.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이 육체의 인생은 자기의 틀을 형성하는 거예요. 그 틀을 날마다 부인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고 그 영으로서, 거듭난 영으로서 언제나 주님을 앞세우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믿음으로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삶, 믿음의 열매를 통하여 진실로 주님을 믿는 자인지 아니면 거짓으로 주님을 믿은 자인지 그것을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믿음으로 자기가 믿은 대로 행하여 자기가 받은 그 은혜를 따라서 감사함으로 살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그 은혜를 받은 대로 항상 기뻐하면서 복음을 전파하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